국내 주요 가상화폐 거래소인 코인원이 카카오뱅크와의 실명 계좌 발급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코인원은 지난 십칠 일 카카오뱅크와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 발급 제약서를 체결하고 금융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코인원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 카카오뱅크로 제휴은행을 전환한 뒤 매년 계약을 갱신해왔습니다. 이번 연장으로 양사 협력은 사 년째 지속됩니다. 업계에서는 올 하반기 상장사의 가상화폐 투자 허용을 두고 법인 계좌 미지원 문제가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카카오뱅크가 제한적 방식으로 법인 고객 계좌 제공을 하며 보완책을 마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양사는 이번 재계약을 계기로 서비스 연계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앱에서는 코인원 시세와 그리고 자산조회가 가능해졌고 소액저축 상품, 저금통에 코인원 혜택을 담은 상품도 출시됐습니다. 한편 코인원은 이날 공동대표 체제에서 이성현 단독대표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창업주 차명훈 전 대표는 이사회 의장으로서 경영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제도권 편입이 다가오면서 은행과 거래 간 협력 구도가 어떻게 재편될지 주목됩니다.